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이시헌 팀장입니다. 금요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자, 한국전력 지금 이거 제가 갖고 있었으면 팔았을 것 같습니다. 어, 엄청난데요? 이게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이 다 팔고 개인이 미친듯이 밀어붙이고 있는데, 사실 지금 여기 보시면 십이월 십팔일 날, 십이월 십칠일 날 한번 볼게요. 십이월 십팔일, 십칠일 날 여기 한번 보시면 이 시세, 이 엄청난 시세를 낼 때 외국인이 지금 이렇게 담아줬어요. 기관도 사백만 주가랑 담아줬어요. 자, 그런데 기관이 바로 다음날 빼고 또 빼요. 이만큼을 빼버렸어요. 기관 나가리. 기관 나가리에요, 일단. 그런 상태에서 외국인이 지금 어 여기서 가격을 올려준 건 좋은데 이탈이 지속적으로 있어요. 조금 조금씩. 근데 최근에 좋았던 거는 받쳐주지 않나 이런 것들은 좀 있어요. 어. 이런 것들을 한번 보면 이게 지금 뭐 이천 한 달치로 보자고요. 한 달치로. 그러면 한 달치로 보면은 기관 외국인이 지금 이제 괜찮아요. 어느 정도. 근데 기관이 너무 많이 팔았다. 근데 지금 두 달치로 보면 어, 세 달치로 보고 네 달치로 보고 다섯 달치로 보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계속 매도가 많아요. 자, 그러면 뭐냐면 이 친구들 개물려 있다가 탈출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제가 어느 정도 생각하기론. 어. 자, 그러면 두 가지가 있어요. 어쨌든 주포가 만약에 외국인과 기관에서 이 주도를 했다면 외국인과 기관이 플러스된 쪽에서 기관은 발을 빼고 있다. 그런데 외국인은 아직 발을 담고 있는 수준은 된다. 그런데 지금 개인이 이거를 끌어올릴 수가 있을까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개인이 아무리 많으면 어떤 게 있냐면 하락을 막을 수 있는 힘은 있어요. 그런데 폭등을 시키거나 주가를 시가총액이 막 십육조 지금 이런 종목을 미친 듯이 끌어올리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면 두 번, 두 가지가 있어요. 음. 극호재로 인해서 이 한국전력이 수급창을 메워야 돼요. 그런 식으로 가서 호재로 인해서 수급을 터트려주면서 기관이 매수세로 바꾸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뭐냐? 어, 첫 번째는 이제 개인이 이런 거고, 두 번째는 지금 펀드 구성비에서 한국전력이 얼만큼씩 있는지 봐야 돼요.
이 한국전력이 이 펀드 구성비를 얼만큼 가지고 있냐. 삼성전자가 저렇게 오를 수 있었던 것은 개미들이 무슨 동아기에서 뭐 개미가 나서 끌어올린 게 아니라 이 펀드 비중들, 각 증권사들이 갖고 있는 펀드 비중들에서 삼성전자 미친 듯이 사놓고 그거 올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전력도 올라가려면 그런 방법이나 아니면 그 호재가 필요한데 이미 호재는 나올 만큼 나왔어요. 뭐냐? 중장기적 호재가 계속 나와요. 사실은 지금도. 이 지금 어... 연료비 연동제가 나왔죠. 연료비 연동제가 나오면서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왜? 한 이 년, 삼 년간 이제 이 친구들이 어, 손실을 볼 일은 많이 줄었겠구나. 그런데 지금 엘엔지 가격 하락, 하락 효과가 쏘아올린 공이에요. 이게 엘엔지 가격이 하락할 때 쏘아올렸는데 이 엘엔지 가격이 다시 올라잖아요. 유가가 지금 오르잖아요. 유가가 오르고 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유가랑 환율 이런 것들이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한국전력이 어 지금 당장은 저렇게 친구들이 빼는 그런 이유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저는 유가가 계속 올라가면 지금 연동비 연료비 연동제를 해놔서 그나마 좀 괜찮지만 유가가 계속 올라가면 어쩔 수가 없어요. 한국전력의 손실은. 음, 연동제를 어떻게까지 방어를 할 수 있을지는 한번 봐야 알아요. 지금 원자재가 폭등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석유값도 폭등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우려가 되지 않나. 하지만 좀 중장기로 만약 바라본다면 일단 연료비 연동제를 하는 것으로 인해서 이 정도 가격권을 한 유지를 시켜주면서 이제 흐름을 만들어낼 것 같기도 하고, 그 이후에 이 한국전력이 어 이 흐름 속에서 중장기 모멘텀인 그린 뉴딜, 음, 이쪽으로 해서 뭐 전력을 이제 그린 방식으로 이제 하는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씩 눈에 띄는 거니까 어, 그런 쪽이 이제 어, 모멘텀을 받으면서 중장기로 어떻게 보면 이제 막 지금처럼 급등이 있기보다는 조금 천천히 올라가지 않을까. 요즘 이 대형주들이 꼭대기에 물리면 어떻게 될까라는 굉장히 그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자, 그 고민 속에서 정말 이제 이 한국전력도 그렇지만 어, 꼭대기에는 안 물리게끔 우리가 좀 비중 조절을 잘 하면서 영원히 가는 종목은 없다. 순환매가 도는 것들을 기다리기도 해야 된다. 지금 대형주의 꼭대기에 한번 물리면 영원히 답이 없다는 점을 좀 아셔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이에요. 이 꼭대기까지 이런 가격이 안 와요. 지금 몇 년이에요, 이게. 한번 꼭대기에 물리면 안 옵니다. 그런데 한국전력은 꼭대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비중 조절하면서 움직여도 되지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뭐 아무리 아무리 슈퍼사이클도 월봉으로 보면 이런 곳에서, 그러니까 이제 기업 분석을 잘해야겠죠. 이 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거 잘 봐야겠죠. 꼭대기에 한번 물려버리면 이거 지금 엘지화학 과거에도 이런 데서 꼭대기에서 물리고 이 구간을 몇십 년을 기다려서 맞은 이 상승입니까?
자, 마찬가지로 한국전력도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조심을 하면서 어, 모멘텀이 살아날 수 있는지, 어, 수급은 다시 한국전력의 편에 들어올지 이런 부분들 어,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알고리즘 파트너스 홈페이지를 들어오는 방법은 이제 알고파 닷컴을 어, 지금 치는 건데, 알고파 닷컴을 이제 네이버에 치셔도 되고 구글에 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 알고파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저희 홈페이지 딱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카톡 친구 추가하고 저희가 어떤 소식을 좀 보내드리는 그런 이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카톡 친구도 추가해 보시면 저희가 어떻게 어, 하루에 뭐 추천 종목 이런 것도 드리기도 하고 시황 같은 거 보내드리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추가 한번 해주시고, 제가 또 실시간 리딩을 시작합니다. 어, 자, 그래서 뭐 오늘 같은 경우에 십칠 점 이칠 퍼센트 수익 막 이렇게 됐는데, 자, 기본적으로 제가 어떻게 뭐 진행을 하냐, 어, 잠깐 보면은 저희가 이제 뭐 장 시작부터 장전 브리핑 한번 해드리고, 오늘의 어떤 지금 장전 시황 브리핑 이렇게 좀 적어주면서 어, 쭉 이제 리딩을 하고, 어, 저희가 이제 어떻게 지금 이렇게 추천이 나갑니다. 추천이 나가고 이렇게 쭉 지나가면 정산도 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산하게 되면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손절한 것도 있고 수익으로 마감한 종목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이제 매일마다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와, 오셔서 뭐 여러 가지 좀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